이강인 선수는 피에스지에서 뛰고 있는 젊은 미드필더로 그의 기술과 잠재력은 이미 많은 축구 팬과 전문가들 사이에서 인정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한 프랑스 매체에서 공개된 예상 선발 명단에서 이강인의 이름이 제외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그의 현재 피에스지 내에서의 입지에 대한 여러 질문을 던지게 합니다. 이강인 선수는 이천일 년생으로 아직 젊은 선수이지만 이미 많은 경험을 쌓아가고 있는 축구 선수입니다. 특히 미드필더 포지션에서는 그의 기술과 경기 운영 능력이 돋보이는데요. 일반적으로 미드필더는 경기의 흐름을 읽고 팀의 공격과 수비 사이의 균형을 잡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강인 선수는 이런 중앙의 역할을 맡아 팀의 전술적 중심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번 파리 생제르맹 피에스지와 오지씨 니스와의 이천이십삼 이십사 쿠프 드 프랑스 팔 강전에서도 그의 활약이 크게 기대됩니다. 피에스지는 지난 이천이십 이십일 시즌 이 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했고 이번 대회에서도 강력한 우승 후보로 손꼽히고 있죠. 반면 니스는 시즌 초반 강력한 모습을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최근 순위가 하락하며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팬들의 관심은 이강인 선수가 이 중요한 경기에서 선발로 나설 수 있을지 여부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강인 선수는 최근 레알 소시에다드와의 이천이십삼 이십사 우에프에이 챔피언스리그 십육 강 이 차전에서 중요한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팀의 승리를 이끌었는데요. 그러나 프랑스의 한 매체는 피에스지에 다가오는 니스전 예상 선발 명단에서 이강인 선수를 제외시켰습니다. 이는 많은 축구 팬들에게 의아함을 자아냈죠. 이강인 선수가 국가대표로 소집되기 전 피에스지에서의 위치를 다시 확고히 할 수 있을지는 매우 흥미로운 주제입니다. 그는 지난 이월 에이에프씨 아시안컵 대회 이후 복귀해 레알 소시에다드와의 경기에서 좋은 모습을 보이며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어진 스타드 드 랭스와의 경기에서도 예상과 달리 선발로 나서며 팀에 기여했죠. 이러한 활약에도 불구하고 그가 피에스지의 다음 경기에서 어떤 역할을 할지는 여전히 미지수입니다. 한편 이강인 선수는 삼월에 예정된 에이매치 기간 동안 황선홍 임시 감독이 이끄는 국가대표팀에 합류할 예정입니다. 이는 그가 소위 탁구 게이트 사건 이후 처음으로 한국 팬들과 마주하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이강인 선수에게는 자신의 가치를 다시 한번 증명하고 국내외 팬들에게 긍정적인 인상을 남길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강인은 기술적으로 뛰어난 선수로 탁월한 패스 능력과 게임을 읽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의 미드필드에서의 활동은 팀에 큰 기여를 할 수 있는 잠재력을 보여주고 있으나 psg 내에서 경쟁은 치열하며 특히 공격적 미드필더 포지션에서는 세계적인 선수들과 경쟁해야 합니다. 최근 레알 소시에다드와의 우에파 챔피언스리그 경기에서 이강인은 교체 투입 이후 중요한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팀의 승리에 기여했습니다. 이러한 활약은 그가 여전히 높은 수준의 축구를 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피에스지의 다음 경기 예상 선발 명단에서 제외되었습니다. 이는 감독의 전략, 팀 구성 또는 이강인의 최근 퍼포먼스와 체력 상태 등 여러 요소에 의해 결정된 것일 수 있습니다. 피에스지의 감독은 다양한 전술과 선수 구성을 실험하며 최적의 팀 성과를 이끌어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강인의 경우 그는 뛰어난 창의력과 패스 능력으로 중앙 미드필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지만 현재 피에스지의 전술과 선수 구성에서는 그의 장점이 최대한 활용되지 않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psg 내에서의 치열한 경쟁은 이강인에게 동시에 도전과 기회를 제공합니다. 그가 경기에 나서기 위해서는 일관된 성능을 보여주고 감독 및 팀 동료들로부터 신뢰를 얻어야 합니다. 그러나 최근 경기에서의 좋은 모습은 그가 아직 많은 잠재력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주며 앞으로 더 많은 기회를 얻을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놓고 있습니다. 이강인은 여전히 발전 가능성이 높은 젊은 선수입니다. 그의 기술적 능력과 경기 이해도는 그가 더 많은 경기 시간을 얻고 psg 내에서 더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게 할 것입니다. 개인적으로도 그는 지속적으로 자신의 기량을 향상시키고 다양한 경기 상황에 적응하는 능력을 개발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강인과 피에스지와의 관계는 여러 요소에 의해 영향을 받을 것입니다. 그의 장기적인 잔류와 성공은 그가 팀 내에서 어떻게 자신의 위치를 확립하고 경기에서 어떤 기여를 할 수 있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또한 팀 전략과 경기 운용 방식이 그의 능력과 잘 맞아떨어지는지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피에스지와 니스의 이번 경기는 두 팀에게 모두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피에스지에게는 지난 이 년간의 조기 탈락을 만회하고 다시 한번 우승을 향한 희망을 살리는 기회이며 니스에게는 최근의 부진을 딛고 다시 상승세를 탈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 이강인 선수의 역할과 활약은 매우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결론적으로 이강인 선수는 피에스지에서의 자신의 입지를 확립하기 위한 중요한 시기에 있습니다. 그의 기술적 능력과 최근 경기에서의 긍정적인 모습은 그가 더 많은 기회를 얻고 psg 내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이를 위해서는 지속적인 성능 향상과 감독 및 팀 동료들과의 긍정적인 관계 유지가 필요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더 심도 깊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에 감사드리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